여러분에게 인생에서 가장 완벽한 날은 언제였나요? 여기 예순두 살 영숙 씨에게는 바로 오늘이 그런 날입니다. 삼십 년. 강산이 세 번 변하는 동안 가족의 생계를 위해 꽉 조여맸던 공무원 신분증을 비로소 내려놓은 날이죠. 식탁 위엔 스페인 산티아고 순례길 책자가 놓여 있습니다. 닳도록 읽어 너덜너덜해진 지도 위로 친구들의 부러움 섞인 목소리가 쌓이죠.
영숙아, 넌 이제 자유다. 가서 네모까지 걷고 와.
영숙 씨의 입가에선 미소가 떠나지 않습니다. 자식들 뒷바라지하느라 평생을 바친 자신에게 주는 처음이자 마지막 사치. 내일이면 그녀는 저 먼 지평선으로 떠날 예정입니다. 친구들이 돌아간 밤 열한 시. 영숙 씨는 경건한 마음으로 노트북 앞에 앉습니다. 화면에 띄워진 여행 상품의 최종 결제 버튼. 그 손가락 끝엔 삼십 년의 해방감이 실려 있습니다. 이제 클릭 한 번이면 누구의 엄마도 아닌 인간 김영숙의 시간이 시작되려던 참이었죠. 정적을 깨고 딸 미나가 예고 없이 들이닥칩니다. 신발도 채 벗지 못한 딸은 거실 바닥에 무너지듯 주저앉아 짐승 같은 통곡을 쏟아냅니다.
엄마, 나 이제 어떡해? 나 진짜 죽고 싶어.
미나야, 왜 이래? 무슨 일이야? 애비는? 준서는?
딸의 입에서 터져나온 현실은 참혹했습니다. 사위의 권고사직, 천정부지로 솟구친 대출이자. 복직하지 않으면 당장 길바닥에 나앉을 판인데 믿었던 어린이집 대기는 기약이 없습니다. 영숙 씨의 눈앞이 아득해집니다.
그래서 네가 복직을 해야 한다는 거니? 그럼 준서는?
엄마, 제발 나 이번에 복직 못하면 회사에서 아예 잘려. 그럼 우리 세 식구 진짜 끝이야. 엄마밖에 없잖아. 엄마가 준서 좀 봐주면 안 돼? 딱 일 년만.
영숙 씨의 시선이 반쯤 덮인 노트북 화면으로 향합니다. 그 너머엔 파란 하늘의 스페인이 손을 흔들고 있었죠. 그녀는 마른 침을 삼키며 어렵게 입을 뗍니다.
미나야, 나 내일 비행기 예약하려고 했어. 평생 처음으로 나를 위해.
엄마, 지금 이 상황에 여행이 문제야. 엄마 손주가 굶게 생겼다는데 요즘 다들 친정엄마가 도와주잖아. 나 이대로 경력 단절되면 나 진짜 죽어버릴지도 몰라. 엄마가 나 좀 살려줘.
죽어버리겠다는 자식의 절박한 호소 앞에 부모의 꿈은 사치가 됩니다. 아니, 죄악이 됩니다. 영숙 씨의 마디 굵은 손이 힘없이 노트북 위로 올라갑니다. 삼십 년 세월의 보상이었던 결제창을 닫고 예약 취소 버튼을 누릅니다. 설렘은 당혹감으로, 당혹감은 무거운 죄책감으로, 그리고 결국은 서글픈 체념으로 변합니다.
딸은 안도하며 영숙의 품에 안겨 울지만 영숙 씨의 눈동자는 초점을 잃은 채 빈 허공만 떠돕니다.
그래, 내가 안 하면 누가 하겠니? 내 팔자가 그런 거지.
자유의 문턱에서 붙잡힌 소매깃. 그렇게 영숙 씨의 화려했던 은퇴 파티는 눈물 젖은 청구서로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몰랐습니다. 이것이 단순히 일 년짜리 고생이 아니라 자신의 노후와 영혼까지 갉아먹을 긴 터널의 입구였다는 사실을 말이죠. 지옥으로 가는 길은 언제나 선의로 포장되어 있다고 했던가요? 희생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이 무료 노동이 영숙 씨를 어디까지 밀어붙이게 될지. 잔혹한 황혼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됩니다.